아니, 예, 천천히 나와요.
천천히, 천천히, 아, 기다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먹자.
양 많아요.
야, 자리 뜨나?
잘 많아요, 여기. 원래 잘 많아요.
가자. 응? 야, 이거 지하도 있나? 오, 밑에도 있네. 들어가, 이 새끼야. 먼저 들어가. 어. 야, 엄청 작네, 밑에는.
그래?
어.
아이고, 못 잡네요, 아까는.
어, 야. 나 자리 너무 많은 줄 알았다.
살이라서.
요게 햄버거도 파네.
에?
햄버거. 지금 안 한다, 이가.
오.
자꾸 이 새끼 쓸데 이상한 얘기 해갖고.
아무튼 참고 있습니다. 요즘에 좀 막바지까지 왔어요. 그냥 어차피 여기서 1년만 버티면 딴 데 이렇게 하니까.
벌써? 지금 얼마 됐는데?
좀 있으면 1년이에요.
좀 있으면 1년이라고 벌써?
오.
어차피 직업도 있고
나는 니 하는 거 봤을 때는 딴 데 가도 똑같다. 뭘 자꾸 딴 데 갈라 카노?
큰 데 가야지.
니는 덩치만 그지 하는 거 뭐.
하긴 잘한다, 왜?
뭘 자꾸 잘한다 하노? 그런 식으로 말해줄게, 이 새끼야, 얘가, 어?
해야지, 해야지.
뭘 떼어줘?
맞아.
이번 간대를 열심히 했다.
이제 그거는 있어요. 그거는 있어요. 제가 습득력은 빨리 떨어져. 근데 그거 좀 느려, 남들보다. 그건 인정이에요.
근데 그렇지도 않다. 네가 힘쓰는 거야. 습득이 졸라 빠르더라.
아, 그건 원래 많이 했으니까.
남씨는
남때 많이 해가지고.
그냥 열심히 해.
그래, 애가 열심히 해, 진짜.
아, 저, 열심히 하는 건 좋죠.
얘는 뒤통수 치고 이런 애는 절대 안 해.
일은 잘해야 돼.
형이 못하잖아요.
난 잘하지.
언제?
난 하는 거는 잘하지.
언제?
니가 내 일하는 거 봤냐?
아, 눈치가 빨라서 일을 안 하려고 해요. 감사합니다.
여기 800g이가.
형이 너무 극단적이야. 맨날.
손치아라 돼지야. 나는 항상 니한테 말한다 이거.
잘생겼다?
돼지치고 잘생겼지.
아, 저도 맨날 형님한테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.
아니?
거울 보면은 언제나 <laughs>
하지마.
에휴, 둘 다 지랄이야. <laughs> 또 짓는 것부터 이렇게.
이제. 진짜.
너무 싫어.
야, 나는 소금 찍어 먹는데. 일단 찍어, 뭐, 이거 먹어봐라.
지금 얼굴도 나와요.
아, 이 새끼 내 얼굴 나와도 된다.
너 얼굴 나오면 안 됩니다.
아니, 니는 내가 얼굴 안 찍지.
맛있다.
맛있지?
진짜 맛있다.
한 느낌을 표현해봐라. 맛있지? 닭똥집.
닭똥집이 그냥 바삭하네.
바삭하고 쫄깃하고.
왜?
맛있지, 여기?
와, 진짜 맛있다.
요, 또 오겠나?
당연하지.
그지? 아, 그럼.
논의도 있어요.
아, 여기 진짜 맛있다, 그자? 응. 니가 먹은 곳 중에 제일 맛있는 곳이 어디고?
부산.
어?
부산.
그 얘기해라고.
왜요?
알 권리가 있으니까.
<laughs> 왜 뭐하는데?
찍고 있다, 이거.
부산 맛있어요.
어디?
부산. 가게 이름 생각 안 나요.
에이씨.
또 지랄을 하네.
내 지랄은 뭐 항상이고. 뭐든지 나는 소금이지.